요들이야.
Our ancestors have destroyed the world, and we had to pay the price.
Mm-hmm.
With over a hundred years without sunlight.
Hundred years? Wow.
But we have prepared ourselves for our chance to make things right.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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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뭐야, 누가 낙서했어?
They stole from us a life of happiness. Still, we will make the best of it.
Yup.
Even though Mother Earth is grim and tainted,
저 동물들이 있긴 있네?
we have managed to survive. And we will keep surviving.
Surviving. 왜? And you, A World Apart. 네, 유튜브는 난이수라입니다. 자, 오늘 할 게임은 Endzone. 한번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새 게임.
Zone.
뭐, 마스크 끼고 있다.
Basic needs come first and foremost.
새로운 정착지를 만들어보자.
We have to build.
버스가 이게 정착지지? 사람들 있네. 자, 자원 못 캐나? 자, 그래서 어떻게 하는 거냐면, 몰라. 내가 어떻게 알아. 어, 보자. 인력. 뭔진 모르겠지만 사람들이 움직이기 시작했어. 오, 짓는다. 어서 지으란 말이야. 아니, 어떻게 짓는 거야? 아니, 너무 쉽네. 이봐, 너 여기서 일해. 아이가 다섯 명, 성인이 열 명이 있다. 양배추. 일단 차근차근히 하자고. Water. 여기로 가면 되겠다. Water. 근데 이걸 왜 지어야 되지? 생각해보니까. 물탱크. 물탱크는 물을 수집하려고 저장합니다. 이 건물을 작동시키려면, 음, 우물. 이거다, 이거. 이게 필요했어. 우물을 서로 가까이 너무 설치하면 효율이 줄어듭니다. 이게 땅에서 물을 끌어오나 보지? 사람들의 만족도가 떨어지고 있어. 이러면은 오두막집을, 자, 여기 인력부터 사기 진작 찾았다. 어, 모닥불 만들었고 이제 더 열심히 일하겠. 어, 아이가 성장해서 오, 물을 더 생산해. 생산해, 생산. 물을, 물을 마구마구 생산하란 말이야.
얘 물 싹 다 말랐는데 뭐야, 이거 뭔 일이야. 이거 해. 너무 멀리 보냈는데 방어복이 없대. 아니 말고. 야, 이거 이 게임 어지럽냐. 그럼 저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상당히 오래 걸리는 게임이다. 제 스타일은 아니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봐요. 바이바이.